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안녕하세요. 하늘뜻담은교회 이청훈 목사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주여 우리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십삼 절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는 선행을 통하여서 행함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그러면 행함을 보이는, 보여야 하는 지혜와 총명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로부터 온 지혜가 있고요. 위로부터 오지 않은 정욕과 귀신의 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시는 그 지혜와 총명을 가진 자라고 할 때의 지혜와 총명은 위로부터 온 지혜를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어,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전적인 은혜로 구원하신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자격도 없고 행할 능력도 없는 그 놀라운 구속의 사역을 이루신 분인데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아는 것, 그것이 영생이고 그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지혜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졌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구 절에서 나오는 은혜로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고 할 때 그 믿음도 어떤 믿음이 하나의 행위나 우리들의 어떤 확신이나 우리의 어떤 의지가 아니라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 가운데 행위로 구원받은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다에 빠져 허우적대다가 아무런 힘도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의 몸을 붙드사 바다로부터 구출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게 된 것이고 이것을 분명하게 아는 것이 영생이며 오늘 본문이 말하는 지혜와 총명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은 너무나 보편적 진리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의 부분으로 들어갈 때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구원이 우리의 행위이며 우리의 의지인 것을, 어, 의지인 것으로 착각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많이 있는 것 발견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우리 가운데 행위로 구원받지 않았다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서 교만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비교 위에 설 수 없고 누군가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나의 삶과 나의 섬김과 나의 봉사에 의하여 여러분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섭섭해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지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되어진 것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모든 삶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하신 것처럼 그 시인한 어, 구원에 합당한 신앙 고백을 한, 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의 신앙 고백에 합당한 삶을 살게도 하신다는 것을 알고, 그것이 우리부터, 우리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기에 그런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영생이 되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되는 지혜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자각한다면 저는 오늘 두 가지 정도 우리의 삶의 지점에 적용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화 가운데 비기독교인 non-Christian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단어가 매우 폭력적인 단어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단어의 의미 가운데는 누군가는 신앙 고백을 했고 뭔가 착하게 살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비그리스도인 non-Christian은 거기로부터 도외시된, 배제된 사람들이라고 하는 표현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잠재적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단어를 참 좋아하는데요. 여러분, 여전히 세상 가운데 있다라고 말하고 우리가 아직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하는 말하는 자들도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와 똑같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들보다 어떤 행위를 하나 더 했거나 우리가 그들보다 뭔가 낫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단지 시간적 차이에서 우리가 먼저 구원을 받았고 먼저 은혜를 입었을 뿐이기 때문에 우리가 결코 세상을 향하여서 비기독교인 non-Christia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작은 부분 마음속에 교만과 비교 우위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한국교회가 한국 사회 가운데서 많은 부분 게토화되고 있고 구별되어서 따로 노는, 함께할 수 없는 모습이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저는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소수자들과 우리 소위 말하는 스스로를 주류라고 말하는 자들과 이 한국 사회 가운데서 함께 살아가도록 오늘 본문의 표현처럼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러분, 기독교도 한국 내에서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는 자들이 약 지금 십오 퍼센트 전후, 많게 보시는 분들이 이십 퍼센트, 적게 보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 초반대로도 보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팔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분들이 넌 크리스찬들, 비기독교인들, 저의 표현에 의한다면 잠재적 크리스찬들이라면 사실 기독교는 소수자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분명한 인식을 갖고 있다면 우리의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과 결합해서 우리는 얼마든지 이 땅의 수많은 영역과 모습 속에서 소수자라고 하는 자들과 소위 이 사회 주류 안에 함께 화평하고 함께 갈 수 있도록 우린 돕는 자로 어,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선행을 말미암아 행함을 보여야 되는데, 그 행함의 아주 중요한 요소는 오늘 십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화평케 하는 것이죠. 화평으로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아 소위 말하는 잠재적 크리스천들과의 관계 가운데서, 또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는 수많은 소수자들과의 관계 가운데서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성 프란체스코 분의 지으신 평화의 기도를 읽으면서 오늘 말씀 나눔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나를 평화, 당신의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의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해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